자, 37번 수학과 화학에서의 상징과 숫자 사용. So the use of symbols and numbers in mathematics and chemistry라는 소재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너가 had to 해야 된다면, write 써야 된다면은 자, 수학의 equation 등식을 자, 여기까지 if절. 자, 너는 아마도 자, wouldn't write 쓰지 않을 거예요. 자, 28, 28 플러스 자, 14 equal 하면은 뭐야 이거? 42, 14, 28, 그러면 40 맞네. 42라고 쓰지 않을 것이다. 아, 졸 길어 맞죠? 이렇게 영어로 안 쓴단 말이죠. 자, it은 앞에 나오는 요렇게 쓰는 것은 자, would take 걸려요. too long 너무나 오래. 자, to write 쓰기에 여기서도 그래서 too to 너무 뭐 길어서 쓸 수가 없다라고 해석하는데 그렇게 아니고 원래 too가 부정어로 너무나 길다가 부사가 형용사 수식, to write가 해서 뭐냐면 앞에 나오는 long이라는 형용사에 대한 부연 설명하는 원래 이거예요. 근데 이거를 한국식으로 하면 우리 너무 길어서 뭐 할 수 없다 이렇게 so that cannot으로 바꿔 쓰죠. 그래서 문법적으로는 아니다. 자, 너무 길어서 그냥 한국식으로 해석할게요. 맞죠? 자, 쓸 수가 없다. 자, 그리고 it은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길게 쓰는 것은 아마도 hard, 어려워요. To read 읽기에 빨리. 눈에 바로 안 들어오잖아. 너무 길어서 맞죠? 아까 전에 나도 버벅거리고 있었잖아. 자, 그래서 뭐 instead 정도가 생각됐다고 보시죠. 대신에 너는 아마도 쓰는데 28 플러스 14는 42. 와, 깔끔해. 그래서 길이를 봐봐, 길이를. 와, 차이가 엄청나죠, 맞죠? 자, 화학도 같은 방식이다. 화학도 같은 방식이라 말은 길게 안 쓴다라고 바로 머릿속으로 정리하고요. 자, 화학자는 have to write 써야 돼요. 화학의 equation 방정식을 아까는 뭐 등식이었죠, 맞죠? 항상 엄청 써야 된단 말이죠. 자, 그리고 이것은 걸리는데 너무나 오래 걸려요. 자, to write 하는 게. 그래서 to write도 여기서 똑같이 long 수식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to 생략이죠. 동사원형 1번, 동사원형 2번. 자, 너무 오래 걸리는데 too long 잡아주고, 자, 읽기에. 자, 만약 they가 말하는 건 화학자. 그래서 순서 문제 주의. 자, 그러면 화학자가 spell은 여기서 spell out인데 이 스펠링을 일일이 써야 된다면 everything에서 중간에 삽입. 모든 것을 상세하게 써야 된다면은 자, 그래서 이제 해결책 제시하고 있죠. 순서 문제에서. 그래서 화학자들은 사용하는데 상징을 자, just like 똑같이죠. 자, do에서 일반 동사 써야 되는 게 아까 use 일반 동사 대신에 썼기 때문에 뭐 여기서는 we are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맞죠? 자, 수학에서 쓰는 거와 마찬가지로 해석해줘요. 그렇게 하다라고 해석하는 순간 우리 be동사를 넣어도 맞다고 착각하니까. 자, 화학의 공식이라는 것은 리스트, 나열한단 말이에요. 모든 요소들을. 다음 that 뒤에 동사 보이죠? 그럼 주격으로 이 요소들은 복수, forms에도 s 붙이면 안 되겠죠? 복수, 복수, 복수 동사니까. 자, 그러면 형성하는데 구성하는데 각각의 분자들을. 자, 그리고 실제 주어는 화학 등식들은 여기서는 사용하는데 뭐를? 자, 모든 작은 숫자를 on the bottom right예요. bottom right란 말은 바닥인데 오른쪽 여기에. 자, of element symbol에 이 요소, 화학 요소의 상징에. 자, 또 stand for 쓰면 나타내다, 뭐 대변하다 뜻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그래서 부사 목적. 자, 숫자를 of atoms, 원자들의, of that element는 그러한 요소에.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떻게 쓰는지 bottom right에 대한 여기 저기 bottom right 여기. 자, 화학적인 이 화학식들은 물을 위한, 자, 그래서 A고요. 이 공식은 뭐다? 그래서 H2O다. 우리 외우죠, 맞죠? 자, that은 뭐예요? 이 공식이 자, tell 말해줘요. 우리에게 말해줘요. 우리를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말해줘요. 그래서 방향을 나타내는 간접 목적어. that 전체가 뭐다? 직접 목적어가 괄호 닫았네 여기. 자, 그럼 직접 목적어가 that이 명사로 들어왔기 때문에 완벽한 문장. 자, 물의 분자라는 것은 made up of 구성되는데, 자, of 두 개의 hydrogens 하면 수소들과, 그래서 H가 두 개다. 자, 두 개의 원자들로 그리고 하나의 산소 O로 구성된다. 이걸 합치면 H2O가 된다. 자, 왜 이렇게 쓴다? 귀찮아서 빨리 하려고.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자, 수학과 화학에서의 상징과 숫자의 사용은 뭐다? 효율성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the use of symbols and numbers in mathematics and chemistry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